정곰 구독과 좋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곰입니다. 저는 음향을 좋아합니다. 친구가 이쪽 분야에 정통하기도 했고 덕분에 제품 정보를 많이 듣는 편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hifi 음향을 들을 수 있는 이어폰과 기타 장비들을 리뷰를 한 적이 있죠. 그래서 오늘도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Fiio M twenty-one이라는 기종을 갖고 왔죠. 최근에 초저가 dap 고음질 음향 재생기기로 시장 교란종이라는 이야기까지 들으면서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제품 직접 사보고 써보고 들어본 이야기 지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Portable High Resolution Music Player를 들고 왔습니다. 얼마 전에 프로듀서 디케이님이 공동 구매를 실시를 해서 화제를 좀 모았던 모델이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테이프 깍대기 모양으로 본체가 이제 이루어져 있죠. 신기합니다. 이렇게 딱 꺼내고 나면 Born, Born for Music 이라고 써있죠. 뿅 하고 본체가 나옵니다. 오, 보호 케이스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휴대폰과 엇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두께가 두껍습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music 플레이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삼 점 오 파이 단자와 사 점 사 파이 단자가 있습니다. 사 점 사 파이는 hifi music을 좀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이 좀 더 출력이 좋은 그런 소스로 음악을 듣고 싶을 때 여기다 꼽아갖고 듣는 뭐 그런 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음량 높이고 줄이고 전원 켜고 끄고 뭐 옵션 버튼 하나 더 있고요. D 모드는 한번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아 이제 주머니에 넣어갖고 다니다 보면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버튼들이 잘못해서 눌려서 오작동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를 막기 위해서 홀드 버튼도 존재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는 플레이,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버튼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으로 들어가는 게 있고 power in이 있습니다. 왜 이 두 개가 있는지 궁금해 하실 거예요. 삼 점 영으로 파워도 집어넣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 제품은 이제 파워 단자 말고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가 플레이어로도 연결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아, 일종의 꼬다리 같은 그런 개념으로 작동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즉 음악을 부스트해주는 꼬다리 역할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에스디카드 슬롯이 있죠. 어, 뭐 어쨌든 이 제품에 대한 겉 모습 소개는 다 끝났고요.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켜봅시다. 뾰롱 하고 FiiO라는 마크가 눈에 보이죠. 한글도 지원이 됩니다. 오, 멋있어요. 플레이스토어가 있고요. 사실 여기에는 마치 태블릿처럼 그 안드로이드 운영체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마치 안드로이드 휴대폰을 쓰듯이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여기서 와이파이를 연결을 하게 되면 스트리밍 음악도 들을, 들을 수가 있다. 뭐 그 정도 얘기입니다. 사양을 대충 좀 살펴보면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기본 용량을 제공을 합니다. 뭐 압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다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에도 뭐 오백 기가짜리 꼽아가지고 스토리지로 써라 뭐 이런 의미로다가 들어있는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음악 앱이 있습니다. Fiio Music이라 그래서 new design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한글 모드도 지원이 되고 있어요. 로그인을 하고 이제 멜론을 좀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자, 이제 고음질의 음향을 듣기 위해서 이어폰은 제가 갖고 있는 이어폰 중에 가장 hifi 스펙을 낼 수 있는 네, 이더블유 삼백을 가지고 왔습니다. 십일만 구천 원짜리 제품이고요. 쇼핑몰에 따라서 판매 금액이 좀 조금씩 달라지기는 합니다만 어, 보통은 한 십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뭐 근데 선택 여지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들어보려면 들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골든.
I was a ghost, I was alone.
사실 이제 그 음색, 음질 좋은 걸로 따지면은 유튜브만 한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한번 깔아보죠. 제가 악뮤의 킬링 보이스를 좋아합니다. 이 음악, 요, 요 페이지 자체를 되게 좋아해요. 역시 사십팔 케이로 재생이 되네요. 네, 일단 일 차로 쭉 들어봤습니다. 뭐 나쁘지 않아요. 너무 좋아서 큰일입니다. 이게 사실 이렇게 새로운 음악 재생 기기들을 체험해 볼 때마다 느끼는 건 뭐냐면 정말 소리가 너무 좋아요. 디더블유 파이브 이, 이거랑 얘 조합으로 들을 때도 너무 좋았는데 그냥 이 플레이어 하나만 딱 갖고 다니면 정확히 원하는 그런 음악 환경에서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콤팩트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음악 처음 딱 들어본 그런 상황이라서 평소에서 생활 한번 해보고 음악도 쭉 들어보면서 한번 경험치를 좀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뭐 사실 이 제품을 엄밀히 따지자면 엠피쓰리 정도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일반인의 눈에는요. 하지만 엠피쓰리에서 끝나는 기기는 절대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박스에 표기되어 있기로는 Portable High Resolution Music Player라고 쓰여 있습니다. 한마디로 휴대용 고음질 음향 재생기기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폰에서도 충분히 고음질이 재생이 될 텐데 굳이 그런 장비까지 필요해? 라고 질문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직접 들어보시게 되면 아, 이 제품 왜 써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운 음질을 자랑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사실 이 기기는 그냥 단순한 음악 재생 기기가 아닙니다. 들어가 있는 하나의 부품이 있습니다. 바로 디에이씨라고 불리는 거예요. 디에이씨는 Digital Analog Converter라는 이름의 하나의 부품입니다. 그 부품 어떤 데 쓰이느냐? 말 그대로 디지털 신호로 존재하는 음악 파일을 아날로그로 converting 해주는 겁니다. 아날로그라고 하면 우리가 직접적으로 귀에 들리는 자연의 소리, 음악 소리, 소음, 뭐 경적 소리, 사람 목소리 뭐 이런 것들이 아날로그 음이죠. 우리가 전자음 상태로 음악을 듣지 않도록, 그러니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실제 음악에 가깝도록 재현을 해주는 그런 기계다라는 거예요. 가성비면이 일단은 첫 번째입니다. 미친 듯이 저렴해요. 야, 사십만 원짜리 엠피쓰리 기기가 뭐가 저렴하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 녀석이 갖고 있는 스펙이나 기능, 이게 사십만 원에 나왔다고 라는 의문이 품어질 정도로 굉장히 많은 기능이 들어가 있는 데다가 음향 재생에 있어서는 확실히 제 성능을 내고 있는 기기다라는 거예요. 가장 큰 장점이라고 꼽히는 것은 바로 안드로이드 체제가 탑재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고음질 음향 재생 기기들을 보면 대부분은 반드로이드라고 해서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일부 사용할 수 있는 자체적 운영체제를 달고 나오게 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음향 재생이나 관리 측면에 있어서 훨씬 더 수월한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체제를 갖고 나오는 것이긴 한데, 왜 그러냐면 안드로이드 체제의 경우 재생 audio 샘플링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향이라고 하더라도 사십팔 킬로헤르츠로 제한되어서 플레이 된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출력 신호가 아무리 백구십이, 칠백육십팔 킬로헤르츠로 내보내도 최종 단계에서 사십팔 킬로헤르츠로 resampling 된다는 거예요. 이게 마치 락처럼 걸려있기 때문에 수많은 dap 개발 회사들이 반드로이드를 채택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기기가 백 퍼센트 안드로이드를 채택했다는 건 이 부분을 우회해서 설계하는 기술력을 갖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안드로이드 체제를 차용함으로써 안드로이드 앱마켓에 있는 수많은 앱들, 그러니까 음향 재생 앱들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생태계를 그대로 갖고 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멜론이라는 어플과 애플 music을 씁니다. 멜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수많은 한국 곡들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애플 music 같은 경우에는 고음질 에이엘에이씨라고 하는 자체 코덱을 적용한 백구십이 킬로헤르츠 샘플링이 된 곡들까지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뭐 그런 플랫폼이라서 애플 music만 돼도 저에게는 감지덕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꼽았던 첫 번째 가장 좋았던 점은 바로 All to 디에스디라는 기능입니다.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기존에 별로 안 좋았던 음원을 굉장히 좋게 음원을 뻥튀기 시켜주는 그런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원리를 살펴보게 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통 음악을 즐길 때에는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로 샘플링이 된 음향을 주로 듣게 됩니다. 그렇게 기본적인 음질을 굉장히 hifi 음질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줍니다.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라고 했잖아요. 이 All to 디에스디 기능을 쓰게 되면 이천팔백 킬로헤르츠, 그러니까 이 점 팔 메가헤르츠로 이 그 샘플링의 깊이를 굉장히 깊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냥 이론적으로 이렇게 뻥튀기만 시켜놓은 거겠지, 별 차이 없겠지, 이게 뭐 대단한 거라고 이야기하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들어봤거든요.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냥 공간감이 확 확장되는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음악을 들으면 아, 그냥 이거 음악이네, 그냥 가수 목소리 나오네, 악기 나오네, 이렇게 어떤 느낌을 받게 되면 All to 디에스디 기능을 켜는 즉시 어떤 상황이 되냐면 내가 듣고 있는 그 음악의 범위가 한 요 정도에서 있다가 갑자기 이만큼 확 넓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이거는 한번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어떻게 뭐 말로 설, 말로 <laughs> 설명하자니 이게 좀 힘든데 굉장히 좋아지는 그런 효과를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가장 이 제품의 장점은 전원 pass-through 기능이 있습니다. 어떤 기능이냐면 D 모드라고 명칭되어 있는 기능인데, 지금 여기에 보시면 여기 D 모드라고 써 있을 겁니다. 이 D 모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여기 아래에 있는 요 두 개의 충전 단자가 보이죠. 하나는 데이터 전송용 단자고 하나는 전원 연결 단자입니다. 이 전원 연결 단자를 통해서 전원을 연결을 하게 되면 이 안에서는 이제 전력 자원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돼요. 그러면 그 전력 자원을 온전히 전부 다 고전력을 먹는 그런 모든 기기들에 빵빵하게 밀어 넣어주게 됩니다. 그렇게 빵빵하게 이어받은 그 전력을 바탕으로 이 녀석은 무슨 짓을 하냐면 여기 이어폰 단자로 그 모든 그 빵빵한 음악 데이터를 전송을 해주게 돼요. 단순히 음악이 커지게 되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음악에 굉장히 조화롭게 어우러지면서 베이스도 깔끔하고 명료하게 귀로 전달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악 해상도가 굉장히 좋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이나믹한 느낌도 굉장히 강하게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음악 듣는 재미가 굉장히 극대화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pass-through 기능도 이런 저가 장비에서는 제공하는 경우가 많이 없다고 해요. 고가의 장비에서나 적용되는 거였는데 이 기기에도 적용이 돼 있어서 굉장히 가성비의 제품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원을 연결하고 D 모드를 활성화시키게 되면 우리가 예전에는 보이지 않던 이 음질 모드에서 슈퍼 하이 모드가 들립니다. 증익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 중국말을 그대로 번역을 했나 봐요. 그 슈퍼 하이 모드까지 활성화시키게 되면 이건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어마어마한 음질을 경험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제 세 번째는 유에스비 DAC 모드입니다. 유에스비 DAC 모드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아이폰에서 바로 여기로 케이블을 연결을 하고 여기에서 음향을 듣게 되면 이 녀석 자체에서 재생해주는 음악만 들었을 때와 아이폰에서 재생해서 그 재생된 소스를 얘가 받아서 유에스비 DAC 모드로 들었을 때를 비교해보면 유에스비 DAC 모드로 들었을 때가 음향이 훨씬 더 풍성하고 듣는 재미가 있는 상태로 변하더라는 거예요. 아, 만약에 이제 아이폰에 연결해서 유에스비 DAC 모드를 쓰게 된다면 이 녀석은 단순히 음악 정보를 받아서 안에 있는 음향 재생에 최적화된 모든 하드웨어를 거쳐서 최상의 음질로 이 삼 점 오 파이 단자로 음악을 뿜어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좀 더 드리자면 유튜브에서도 꽤나 고음질의 어떤 음향을 제공을 해주거든요. 라이브 음원을 들어보신다고 하면 정말 여러분들 깜짝 놀라시게 될 거예요. 진짜로 현장에 가서 음악을 듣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된다는 거죠. 네 번째는 이제 블루투스 수신 모드가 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만약에 밖에 나왔는데 이 기계만, 이 기계랑 얘만 딱 갖고 나왔어. 그리고 이어폰만 있어. 이렇게 세 개만 갖고 나왔습니다. 요 사이를 연결해주는 브릿지 케이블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런 상황이라면 애플에서 연계된 이 소리를 못 듣게 되잖아요. 그런데 tethering이나 이런 것들을 쓰게 되면 데이터 비용도 나갈 뿐더러 얘 배터리 드레인 현상도 굉장히 심해지거든요. 그럴 때 그냥 난 단순히 음악을 꼭 즐기고 싶어 라고 하는 상황에서라면 아이폰에서 블루투스 모드를 요 수신기 모드로 바꿔서 이거를 마치 블루투스 동글처럼 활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꼽아서 들을 때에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하는 그런 기능까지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에서 이 기기를 활용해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컨디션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모드에서의 단점은 좀 있습니다. 음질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아무래도 블루투스로 이 데이터를 전송받아서 음향을 재생을 하는 거다 보니까 아, 그렇게 음질이 좋지 않다. 특히나 아이폰과 연결이 되게 되면 아이폰에선 에이에이씨 코덱으로만 전송을 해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낮은 음질의 음원 소스만을 얘가 받아서 재생을 해주게 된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느껴지더라고요. 더불어서 뭐 사 점 사 파이 단자, 여기 이제 외부 amp로 연결할 수 있는 사 점 사 파이 단자도 있고요. 그리고 넓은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가 얘처럼 고가의 장비도 이런 식으로 넓은 디스플레이를 자랑하는 이런 디에이피가 별로 없다고 해요. 근데 이 녀석은 삼십만 원밖에 안 되는데도 굉장히 큰 사이즈의 디스플레이를 보유하고 있는 디에이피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와이파이 연결 환경이 괜찮다면 이걸로 유튜브를 보기에도 나쁘지 않고요. 아주 간단한 게임 정도는 즐길 수도 있는 그 정도의 어떤 기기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뭐 원, 명조, 원신 뭐 이딴 거를 즐기기는 매우 부족한 <laughs> 사양이니까 뭐 여기서 그렇게 큰 고단위의 게임을 즐기실 생각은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배터리 타임도 하나 들어갑니다. 무려 연속 열다섯 시간 동안 음악 재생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따로 모니터, 그러니까 화면을 그렇게 오랫동안 틀지 않는 선에서 내가 음악을 계속 연속으로 듣는다라고 생각했을 때 최고 열다섯 시간까지 이 기기를 통해서 음악을 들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밤새도록 틀어놔도 다음날까지 충분히 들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어떤 좀 배터리 타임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뭐 이런 기계라고 해서 단점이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제가 느꼈던 단 한 가지의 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점이냐면 음악이 시작될 때 그리고 음악이 다음 음악으로 넘어갈 때 찍찍찍하는 그런 약간의 어떤 그 잡음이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귀에 큰 피해를 입히거나 신경이 엄청나게 쓰일 만큼 심각한 수준의 잡음은 사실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신경 안 쓰면 그냥 넘어가도 괜찮은 수준의 그런 좀 미약한 잡음이기는 한데, 이게 계속해서 오랫동안 음악 감상을 하다 보니까 아무리 작은 소리라고 해도 찌직 소리는 좀 귀에 거슬리는 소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신경이 예민할 때 듣게 되면은 이거 조금 많이 거슬리는 포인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좀 없애는 그런 방법들도 좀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그렇게 어, 이 부분에 대한 해결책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출시 초기이기 때문에 이후에 이런 부분들도 뭐 패치나 업그레이드로 조금 해결해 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가지고 있기는 한데, 일단은 그런 부분이 단점이다라는 거 알고 지나가셔야 될 것 같네요. 케이스 자체도 약간 단점이긴 합니다. 이 제품은 뭐 어차피 구매를 하자마자 이 케이스도 기본으로 넣어줬고요. 보호 필름도 기본적으로 어, 강화유리 필름으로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런데 이 겉 케이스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하면 이 버튼이 외부로 돌출이 되어 있고 그 압력 자체도 굉장히 약해서 톡 하면 바로바로 반응을 하는 정도의 수준이에요. 내가 의도를 갖고 이 버튼에 접근하고 클릭을 할 때는 굉장히 좋은 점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의도하지 않고 이 제품을 그냥 들으려고 들었을 때 버튼이 눌린다는 거예요. 지금도 이 다음 곡으로 넘어가기 버튼이 눌려버렸어요. 이렇게 집으면서. 근데, 근데 이제 쓰다 보면 특히나 이 다음 곡 넘어가기 버튼이 잘 눌립니다. 그래서 잘 음악 듣고 있다가 어 다른 거 조작해야지 하고 딱 드는데 이 다음 곡으로 넘어가기 버튼이 눌려버리는 바람에 다음 곡으로 넘어가 버리는, 그래서 이 이전에 듣던 트랙 좋았는데 넘어가 버렸네 하고 다시 이전으로 감기를 하면 처음부터 그 곡이 또 나와. <laughs> 그러니까 이제 좀 그거는 좀 답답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FiiO 이 M21 제품을 출시를 하고 판매를 할 때 이 제품을 감싸는 보호 케이스도 함께 팔았었는데요. 레트로 감성의 마이마이 디자인의 그 보호 케이스도 함께 판매를 했습니다. 그 보호 케이스가 왜 존재하는지 이제서야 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좋다는 겁니다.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음향 감상에 취미가 있으신데 고가의 음향 장비를 구매할 그런 어떤 경제적 여력이 없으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이제 hifi 음질 세계에 한번 입문해보고 싶어, 이 세계가 어떤 맛인지 궁금해 라고 찍먹을 한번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제품 한 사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하셔서 중고로 팔아도 그렇게 뭐 큰 손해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정도의 어떤 기회비용은 들여보실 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컨텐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봤을 때 이 제품은 생태계 교란종이 맞습니다. 저 같은 사람들은 이제 이 제품을 샀잖아? 그럼 이제 여기서 더 업그레이드를 할 생각을 하지 않게 됩니다. 왜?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음질을 듣게 되니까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생태계 교란종입니다. 위에 상위 고급 모델을 생산하고 있는 그런 음향 업체들에게는 상당히 신경 쓰이는 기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합니다. 어찌됐든 이 컨텐츠를 보시고 이 제품에 대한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이 아래에 표시된 링크를 따라 들어가셔서 구매를 해주신다면 정곰이 이 채널을 운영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이야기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곰이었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곰, 빠!
아이고, 놀고 있네.